떠나요.
하얀.
제 저는 근데 저는 슈시 먹을 때 soy sauce 이런 거 안 먹어요. 그냥 스시만 먹어요. 스시만.
스시만 먹어요.
스시만 먹어요?
아이패드를 여기서 메뉴 보고 시켜볼까요?
먹지?
Salmon이 없는데? 아예?
아예?
Salmon 아보카도가 아예 없어.
아, 진짜.
아, 저기 때문에 그런가 보다. 뭔가 salmon이 지금 안 들어왔나?
어, 그런가 봐. 사시미에 있는지 보자. 없어. 다 tuna야.
아, 뭐가 없다. 지금 요새 뭐가 없어.
그럼 어떻게 할래, 카야?
Tuna도 괜찮아?
Tuna 먹어볼래? 아니면 다른 거 먹을래?
비슷해?
아무가 아버지. 엄마.
음.
밑으로.
저번에 이, 음, 생각나? 우리 여기 왔을 때 엄마가 음, 샴, 함부름 했잖아, 나한테.
심부름, 심부름.
심부름.
맞아.
내가 주스 가져왔다.
맞아. 주스랑 엄마 물. 그때 라니가 애기였을 때, 그치?
어, 빨리 먹고 싶다. 나 너무 배고파.
어느 배고파? 올 거야.
밥을 잘하더라고.
이게, 이게 뭐지?
아, 아, 저번에 아까 카야가 시켰던 거구나.
왜 신랑님이 왜 나한테 전화했어?
내가 전화했어?
방금 전화가 울렸는데 왜? 왜? 내, 내 전화가 이상해 지금. 자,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어, 어, 미안해, 미안해. 나 짱.
내가 카야, 카야가 알아들어. First has a special meaning. 응? 응? 딱 아빠.
First.
특별히 아, 잘해. 아, 그렇게 잘 알고 있대.
First.
할아버지, 그지?
First 말고
너는, 너, 너 할아버지 special meaning이야, 그지?
네, 왜냐면 first는
어, 어. 어, 첫 번째, first.
아, 너야, 너. 너야, 너.
누가 누가 제일 예쁘니 여기 세상에? 나야 나.
<laughs> 할아버지 할머니한테는 무조건 가야지.
첫 번째야.
Baby.
This is from slime.
뭐야?
벌써?
누가 했어 저거?
귀엽지?
라니가
누가 해줬어?
라니가 라, 라니가 씌워줬어, 그지?
여자인 줄 알아 이거 그치?
응?
근데 이거 씌워, 씌워도 여자 같진 않은데?
여자인 줄. 근데 귀여워.
잘 어울리네.
<laughs>
어떻게 잘 아빠?
머리카락이
아빠 왜
응?
많으니까 더.
이렇게 yellow해요?
몰라, 아빠 거 이거 yellow 되더라?
카이순이야, 카이순이.
할 수 있는 거 누구야?
순이 하면 딸, 딸이거든.
순이.
카이순이 아니면 운순이.
어머 나도.
<laughs> 운순이었대. 우리 운순이,
우와.
아니 난 아니 이거 내 거잖아.
운순이, 운순이.
내 거잖아. 운이랑 난 쓸 수 있어.
그러다가 고, 그러다 부러진다.
누구 했는데 또?
내가.
뭐? 하지 마.
오.
네가 하지 마. 언니 거 부러진다고.
그럼
그러면 뭐?
똥 불난데 똥.
똥 불러.
똥 완성.
똥 불러. 나 맨날 똥 닦어. 얘 똥 닦고, 네 똥도 닦고, 엄마 똥도 닦고, 맨날 똥 닦어.
어.
어? 어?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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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이렇게 해봐. 똥쟁이.
네가 똥쟁이야. 이거 우리 중에.
<laughs> 맞아, 맞아. 근데 그
너 똥쟁이잖아. 오, 뒤집겠는데 곧? 어? 얘 곧 뒤집겠는데? 울다가? 울다가 승이 나가지고 어, 어. 아, 거울에 거울에 비친 애기 모습 귀엽다. 아직인가? 천천히 해도 돼.
아치.
천천히 해도 돼. 근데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조금만 힘주면 돌 것 같은데? 내가 왠지 일로 오면 돌 것 같은데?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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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볼까? 에이, 아빠? 아빠 여기 앉아있을게. 아빠한테 와, 아빠! 아빠한테! 돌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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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됐다, 됐다. 와! 이, 야, 이거 대박. 왜, 왜 이렇게 재밌어, 이거? 인생 첫 뒤집기.
진짜 진짜 첫, 첫, 첫.
할 수 있을 것 같아. 와, 될 것 같은데?
너무 힘든데.
야, 이거 된 거 아니야, 엘렌?
팔 빼야 돼.
어, 팔 빼줘, 팔 빼줘봐.
얘가 지금 왜냐면 너무 공손하게 해서 팔을 안 뺄 것 같아.
꽉 잡고 있어, 이걸 왜 손가락을?
어. 이렇게 머, 머리만 이렇게 해줄게. 머리만. 머리만. 근데 이게 있어가지고 못해. 뭐, 이거 어깨만 조금 빼줄게. 어깨만. 어, 침이 엄청. 오빠 이거 봐, 침이.
응?
이, 이 팔만 빼. 엄마가 어깨 조금 빼줬어. 할 수 있어. 머리만. 머리 무게로.
할 수 있어!
머리로 이렇게 해야지. 그래, 이거 빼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보자!
야!
야!
보여, 침?
아, 지금.
<laughs> 침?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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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어, 야, 언니 거 밟으면 어떡해.
그러니까.
언니 거잖아. 언니가 책 읽어도 준대잖아. 이거 흔치 않아, 라니야.
어. 나처럼 하려고 했는데 못했어.
발 아팠어? 응? 어디? 어떡해? 어, 어, 새끼발가락? 어? 어, 어떡해. 어떡해. 아파? 왜 언니 따라하려고 그랬어? 원래, 원래 똑바로 들어가 있던 코는 왜 그렇게 닦냐?
근데 네. You put to do it like this, to do it like this.
엄마도 그렇게 코 닦았어, 어렸을 때. 하지마, 할머니가 그렇게 닦지 말래. 코 들린다고.
이렇게?
그래서 엄마도 좀 코가 들려 있잖아.
이렇게 이렇게. 안 들리는데? 나 이렇게 해야겠다.
어떻게?
이렇게.
아니, 읽어줘야지.
And
그냥 읽지 말고 옆에 읽어. 너 쓰레기 누가 거기 쓰레기 버려놨어?
and land.
아, 진짜.
They eat first in the snow.
어디가 또?
<laughs> 왜 저래?
왜 그러는 거야?
왜 저래?
아, 책 읽어달라면서 책 갖고 왔는데 왜 또 그러는 거야?
나 책 읽고 있잖아.
그러니까. <laughs> 뭐라고? <laughs> 왜? 왜? 왜 이렇게 귀여워?
아, 나 얘 어떡하냐.
아니야. 너 해야 돼. 해봐, 가서. 아빠 옆에 있어줄게. 옆에 있어줄게, 해봐. 하나만 주세요, 제발. 해봐.
여기 있어.
그러니까 하나만 주세요, 제발 해야지. 물어봐.
같이.
어. 어떻게 하게. 물어봐, 하나만 줄 수 있냐고. 하나만 주세요 해야지. 하나만 주세요, 제발 해봐. 해봐.
Yeah. 이렇게 하자.
응. 얘 하진 않았어.
이거 안 했어?
얘, 얘 이랬어. 가서 주니까 그 사람이 딱 찍었어. 하나만 주세요, 제발 하라 했잖아.
했잖아.
아, 진짜.
왜 아빠한테 하는 거야? 왜 아빠한테 하는 거야?
너 이제 아빠한테 해야 돼. 해봐.
아빠한테 하나만 주세요.
제발.
제발.
하나만 해야지. 아빠 하나씩 줄 거야. 너 안 줘, 그럼? 하나 주세요, 제발.
엄마 주세요.
<laughs> 자.
아니, 내가 들었어, 아니야? 네.
Is it mine?
아빠 거야, 이거?
Mine, it's mine.
응.
I wanted to.
아빠 거야, 이거, 엄마?
언니 건데?
아니, 여기, 이거 너 거야!
I wanted to. I wanted to open my own.
내 거야, 이거.
카야가 열고 싶었는데. 괜찮아? 귀엽지? 마음에 들어? 어?
와, 진짜 잘 어울려. 야, 뭐야?
라니 마음에 들어?
오,
아, 마니야, 하지 마.
어어어.
오.
라니야, 마음에 들어? 엄마 최고야?
엄마, 지금 엄마. 너무 멋져. 너무 멋져. 너무 멋져. 야, 이건
예, 여보세요? 네, 네, 네.
갑자기? 오, 해봐.
여보세요? 이거, 이거, 어, 이거 프리티 할머니 목소리인데?
여보세요? 네. 조용히 해요. 나 지금 전화하고 있잖아요.
그, 그거 화, 화영 언니 아니야?
뭐 꽁 타는 거야?
조용해. 전화 중이잖아.
응? 왜?
엄마, 다른 고양이 어디 있어, 집에?
어?
다른 고양이 어디 있어, 얘 고양이.
몰라. 근데 너 뭐 이렇게 맛있게 먹어? 너 왜 봐? 넌 왜 누나 먹는 걸 봐?
못 먹어, 라니. 어차피 너 그렇게 놀려도 얘 못 먹어. 어? 왜? 왜요? <laughs> 왜 그렇게 쳐다봐? 나 못 먹어. 너 한 일 년 동안은 못 먹어. 어우. 누가, 누가 네가 어? 갓 백 일 넘었다고 말하겠어? 어? 누가, 누가, 누가? 어? 아유, 무거워.
박치기. 박치기 공룡, 박치기. 박치기. 라이도 한번 해보고 싶지, 박치기. 박치기 공룡.
안녕. 근데 다이소가 우리 집에
박치기 공룡.
둘이
왔어.
박치기 공룡.
오늘따라 얼굴, 얼굴 모양이 왜 이렇게 똑같이 생겼냐?
빨리 와. 빨리 지금.
어?
박치기 공룡.
뭐?
박치기 공룡.
하지 말래.
박치기 공룡.
<laughs> 방금 손
라인 박치기 공룡 해보자.
하지 말래.
박치기 공룡이랑 내가 세게 할 걸 아나?
어, 어, 잘 가.
<laughs> 박치기 공룡.
너
야, 박치기.
하지 마라.
박치기.
어어어.
아, 나 전화, 나 전화.
저 박치기.
어, 하이.
오.
근데 다이노소 어, 우리 집 왔지? 어, 빨리 와 지금.
박치기. 다이나소 공격하고 있다고 빨리 친구한테 전화해.
누구랑 전화하는 거야, 근데?
도와주라고.
어. 근데 군주
공,
공,
왜 울고 있다 제발.
공주?
공주?
어, 어.
어.
왜 군주 음 여기 음 다이노소가
아직, 아직 울리고 있는데 아니야?
음 나 언니랑 음 여기 있고 음 다이노소 음 너 가져오면 엄마 안 어, 어, 또 잘가.
오, 공룡이랑 놀 거야?
잘 가.
온대 안 온대?
음, 뭔데?
온대?
지금?
아니, 얘는 너무 저항 없이 날라가, 카얀.
대련으로 하자, 대련.
엄마 이거 누가 골라 할 거야 이거?
싸움, 싸움은, 아, 싸움은 나쁜 거니까 대결로 하자, 대결.
꼬매 꼬매 옹쟁이가 엄마 있어.
어. 오, 예. 오.
갑자기 튤립은 왜 꺼내는데?
아싸, 아싸. 하니까 왜
그럼 아빠가 여기 천하제일 무술대회 열게. 아빠 심판.
여기 심판 두 명.
응.
세 명. 엄마.
난 심판 아니에요. 나는, 나는 브이알, 브이알, video recording.
난 빨리
근데 카야는,
대결 대결.
근데 카야는 라니랑 똑같이 하면 안 돼.
아, 누나 안 눌러 이거.
핸디캡 있어야 돼.
핸디캡 있어야 돼.
엄마, 나 꿈에 꿈에 나 이거 틀어줘 엄마 이거.
한 손 쓰면 안 돼. 뭐 할 건데, 근데 근데 싸울 건 아니잖아.
네, 이거니 꿈에 꿈에 야, 쓰, 쓰, 바짝. 엄마 지금 마시니까?
이거 아니잖아. 이거 아니잖아.
어, 어, 어.
아, 진짜? 하지 말라고. 이거 아니잖아. 가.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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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가서 해. 가서 해. 야, 카야 여기 앉아있어봐.
아빠 이걸로 아니 이거 이걸로
앉아있어. 가지마, 가지마. 어? 카, 라니가 제대로 한번 해보고 싶대. 여기 앉아봐. 일로 와, 빨리. 여기 앉아.
아무나 찍지 마.
어, 알았어. 안 찍을게.
알았어.
안 찍고 있어.
아니 엄마 꺼야 돼.
알았어, 끌게.
지금
응, 껐어.
빨리 나.
응? 껐어.
안 껐다 나.
껐잖아. 그냥 화면만 나오는 거야.
하지 말라고.
알았어, 끌게.